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라인 현장 출동의 장태성입니다. 저는 지금 통영에 와 있습니다. 자, 이곳엔 요즘 갈치 낚시가 또 시작이 된 이후로 갈치 낚시가 순조롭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초반에 태풍이 두세 개 이렇게 지나가면서 갈치 낚시가 좀 저조했습니다. 그래도 이쪽 저쪽에서 좋은 조과를 보였는데요. 오늘은 아주 잔잔하고 그동안 있었던 태풍과는 관계없이 아주 좋은 날씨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곳을 찾아오게 되는데요. 우리 조사님들과 같이 배를 타고 나가서 갈치 낚시도 하고 조사님들과의 하루 저녁 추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포인트에 도착을 한 거죠.
예, 그렇죠.
예, 여기가 위치가 어디입니까?
지금 현재 그 좌사리하고 갈도하고 사이 밑으로 내려와 있으면 그 사이에 밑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오, 아, 좌사리도 하고 갈도 이런 사이 아래쪽에.
예, 그냥 갈도 밑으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갈도 밑에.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밤을 새워서 낚시를 할 건데, 지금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예.
이제 채비를 하고. 요즘 조황은 어땠어요? 근래 들어와서?
요즘 근래에 들어와 가지고는 아주 좋은데 기상이 좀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안 좋아가지고 지금은 아주 좋습니다.
예. 그래요. 태풍이 한 두세 개 이렇게 지나가면서 조과가 좋지 않았는데, 아무튼 뭐 지금부터는 시작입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앞으로 잘 될 것 그런 같죠? 예.
아, 예, 물론 잘 될 겁니다.
예, 기대를 하고 오늘 좀 한번 좀 많이 좀 수고 좀 해주십시오.
예, 기대 한번 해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사무장이 좀 전에 지나가면서 건너는 말로 물이 바뀌면은 분명히 입질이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낱마리 조황을 보이던 갈치, 좀 전에 한 번에 두세 마리씩 이렇게 점차적으로 조과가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저곳에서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방금 전 제 낚싯대에서도 이렇게 세 마리 정도의 갈치를 한꺼번에 이렇게 낚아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갈치가 붙었다는 신호인데 한번 조사님들 낚시하는 모습 이곳저곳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합니다. 우와, 이 정도 씨알이면 손맛이 어떠셨어요?
끝내줬어요.
끝내줬어요.
예, 예.
<laughs> 자, 이제 이쪽에서 서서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아, 예,
자, 우리 사무장님 잠깐만 와보세요. 사무장님, 조금 이거에 지금 어떤 어종입니다. 지금 갈치하고 똑같이 생긴 산갈치.
이게 산갈치요, 산. 예, 이것도 갈치는 갈치인데 산갈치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 갈치는 갈치인데 산갈치라고 합니다.
예, 예, 산갈치.
이야, 대단합니다. 이 한 10, 한 2, 3cm가 <laughs> 폭이, 오, 거의 20cm 가까이 돼요.
예.
이야, 대단합니다.
저도 이게 처음입니다.
예, 그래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오시게 됐는데 아직 이제 시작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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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떨 것 같아요?
조항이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아, 대단합니다.
아, 저 우리 선배님 앞으로 큰 씨알 좀 많이 낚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자, 갈치 봐라. 야, 이제 서서히 굵어지기 시작했어요. 요 정도면 거의 한 사지 가까이 되는 거죠?
네.
예, 손맛은 어떠셨어요?
기분 좋지요.
기분 좋아하세요? <laughs> 자, 이 갈치 낚시가 말이에요. 이 소강 상태에 있다가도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예.
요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글쎄요, 저는 초보인데 오늘 뭐 기분 좋게 이걸 낚았는데 기분 좋네요.
예, 예. 예, 예, 예.
아직 낚시대에서는 좀 배우는 중이라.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아, 이제 배우시는 중이라는데 굵은 씨알 낚으셨어요.
예.
근데 이 갈치 낚시는요, 초보고 뭐 이렇게 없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그래, 앞으로 많이 낚으시고, 여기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뭐가 낚인 것 같아요?
삼치가 낚인 것 같습니다.
삼치요?
예.
그럼 지금 굉장히 그 입질이 좋았다는 얘기인데, 그래, 어때요?
그렇죠.
지금 계속 입질한 걸 보고 계시더라고.
예.
갈치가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떤 상태인 것 같아요? 예.
아직 갈치가 이렇게 활성도가 좋지는 않고, 예, 지금 상태에서는 이렇게 아직 물돌이가 아직 안 끝나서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덜 끝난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물돌이가 아직 덜 끝났군요. 예, 예.
예, 아직 사이즈도 작고, 예, 지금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사이즈도 좀 작고. 아, 그저 빨리 좀 내보세요. 궁금해 죽겠다. <laughs> 이야, 뭐냐, 도대체. 우와, 이야, 야, 역시, 아, 역시 전문가 다르네. 아, 저희들은 갈치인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삼치가 이렇게 낚이고 있어요.
예, 삼치입니다.
이런 상황이면은 삼치가 만약에 빠지고 나면 어떤 그 갈치가 들어오나요?
예, 삼치가 빠지고 나면 아마 갈치가 들어올 걸로 현재 상태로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래. 하여튼 좀 이따 또 갈치 좀 보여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지금 삼치하고 갈치하고 같이 올라온 거예요?
예. 예.
아, 좀 보여주세요. 지금, 와, 보니까 씨알이 갈치도 좀 큰 것 같고, 오, 그래요. 삼치와 갈치가, 이야, 이렇게 같이 올라왔네요. 손맛이 어땠어요?
아, 너무 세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응. 깜짝 놀랐어요.
<laughs> 예.
<laughs> 지금, 오, 갈치가 큰 게 낚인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갈치는 씨알이 좀 잘고 삼치가 굉장히 크네요.
갈치가 너무 큰 줄 알았어요. 예. 예.
이것 중에 지금 삼치가 나오는데 오늘 이렇게 삼치가 만약에 빠지고 나면 이제 갈치도 좀 낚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어때, 기대가 되죠?
예, 큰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laughs> 갈치는 뭐 이렇게 자주 가끔 한 번씩 가죠?
예, 가끔 하는데 올해는 처음 왔습니다.
올해는 처음 왔고, 이제 올해 또 9월 이제 8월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예, 다들 기대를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태풍이 지나고 나면서 지금 이렇게 갈치 낚시 출조를 하고 있는데 올해 처음이에요.
네.
예, 앞으로 계속 또 출조를 하실 기회죠?
예, 해야죠. 예.
예, 그렇죠. 예.
기회가 되면 자주 올 겁니다.
그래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아, 자, 축하합니다. <laughs> 야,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야, 예.
제가. 입질이 들어온 것 같아서 쫓아왔는데, 요 정도 되면 그냥 그런 대로 <laughs> 쓸만한 갈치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여기 지금 몇 마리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저 한 마리 걸려 있는 것 같은데요.
한 마리인 것 같아요.
예.
그래, 아무튼 계속해서 끄집어 내보고 아주 축하드리고, 손맛은 어땠어요?
예, 예, 예. 아, 예. 아, 손맛 괜찮네요.
괜찮아요.
예.
이제 서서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laughs> 이야, 이쪽 저쪽에서 지금 삼치가 나오는데, 이야, 대단합니다. 오, 씨알이 좋은데. 오, 손맛은 어땠어요?
아, 짜릿했습니다.
짜릿했어요.
예.
옆에 하고 지금 걸렸잖아요.
예, 삼치 때문에요.
예. 근데 삼치 잡으면서 옆에 분한테 피해 주시면 되겠습니까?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야, 옆에 분이 친구죠?
아, 예.
예, 이 친구가 요 삼총사야. 갈치 삼총사인데 계속 갈치를 낚아내시더라고.
아, 예.
예, 그러더니 요번엔 또 삼치를 낚았네. 아무튼 손맛은 좋았죠?
예.
예, 축하를 드리고.
예.
자, 우리 친구분 지금, 예, 옆에 친구분 삼치가 와서 걸렸어요.
네. 아, 아이 내가 잡은 거나 친구가 좋지요.
기분이 어땠어요? 아, 친구가 잡으니까 같이 잡은 기분. 그래요.
예, 같이 손맛도 같이 느끼고.
갈치도 보니까 이렇게 옆에서 잡고 그러면 응원해주고 서로 그러던데, 야, 이렇게 세 분이서 낚시를 뭐 자주 다니시나 봐요.
네. 예. 아, 예, 자주 다니는 편입니다. 이 친구하고는 뭐 참돔도 가고, 예, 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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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참돔 낚시도 가고 바다 낚시를 즐겨 하시는구나. 그래, 이렇게 다녀보면 어때요? 짭짤하게 재밌죠?
아우, 재밌지요.
<laughs> 그래, 아까 저 친구는 또 이렇게 친구들 졸릴까봐 본인이 낚시를 좀 덜 하더라도 운전도 해주고 그러는데 고맙죠.
<laughs> 예, 예. 아이고, 그만 사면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 친구 일로 와봐요. 잠깐만요. 자, 우리 이쪽 보고, 자, 우리 갈치 삼총사 화이팅 하는 거예요.
예.
갈치 삼총사 화이팅! 자, 삼치입니다. 아, 좀 전 포인트에서 이 삼치가 이곳 쪽에서 많이 나왔어요. 우리 사무장님이 이것도 회를 이렇게 뜨셨네. 자, 삼치회가 아주 기가 막히다 그럽니다. <laughs> 맛있죠?
보들보들하네.
어우, 맛있습니다.
어때요? 맛있죠?
아, 보들보들합니다.
이 말이에요. 이 우리 그 선상 낚시하다 보면 삼치라든가 갈치라든가 어떤 때는 또 문어도 먹고 그러는데 요 맛에 요 선상 낚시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laughs> 자, 즉석에서 잡은 거. 아우, 싱싱한 삼치. 최고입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어우, 옆에서 보니까 자리 옮기자마자 이렇게 낚고 있는데요.
예. 예.
아까 하던 자리하고 이 자리하고 어떤 변화가 생긴 겁니까?
글쎄요, 이쪽에서는 오자 넣어서 넣자마자 줄을 타버리는데요. 많이 나오네.
아, 바로 넣자마자 1타 5피.
예, 1타 5피를 해버렸어요. 예.
<laughs> 한 번에 5마리를 낚으신 거예요.
예, 예. 예, 좀 씨알은 좀 그런데.
저쪽에서는 삼치가 나와서 애를 많이 먹었잖아요.
예, 예.
근데 여기 오자마자 지금 갈치를 낚으시는데, 야, 오늘 어떨 것 같아? 이쪽 옮기고 나서는.
글쎄요, 지금 저 두 번 던져가지고 두 번 올렸는데 지금 상태라고 하면 뭐 쿨러 넘치지 않을까.
그래요?
예.
<laughs> 기대를 하고, 자, 우리 화이팅 한번 합시다.
네.
하나, 둘, 셋.
예, 화이팅!
화이팅! 자, 아유, 야, 계속해서 지금 방금 전에도 한 마리 낚으셨는데 연타로 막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예. 예.
오, 야, 이 뒤쪽 조황이 살아난 거죠?
예, 조금씩 살아나네요.
살아나요.
예, 예.
지금 저희들이 이게 자리 옮기고 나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 쪽에서 나오고 있네요.
잘 옮긴 것 같은데요.
잘 옮긴 것 같아요. 또 나왔어요.
세 마리 있어요.
또 세 마리. 야, 아무튼 뭐 씨알은 그다지 크지 않지만은, 예, 어때요?
예.
손맛은?
아, 이 정도면 재밌죠?
정말 재밌어요. <laughs> 아, 미끼를 지금 바꾸신 것 같아요.
그럼요. 저기, 그 뭐야, 꽁치에서 새끼
꽁치에서, 그렇지요. 그래요. <laughs> 아, 갈치, 작은 갈치를 이렇게, 예, 작게 썰어서 넣으셨군요.
새끼를 쓸어 넣었더니 이게 더 잘 먹네. 예. 예, 예.
예, 갈치 미끼가 또 듣네요.
잘 먹네요, 지들 건데도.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 안 하고 저만 저쪽 갔다 한번 해봐야지.
다 알걸요.
<laughs> 예, 예, 그래요.
다 얘기 안 해도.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아, 계속해서 많이 좀 낚으십시오.
예.
예, 예, 예. 자, 축하드립니다. 야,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어제 마지막으로 가면서 씨알이 조금 굵은 게 이렇게 나오네요. 예?
예.
예, 축하드리고요.
예.
오늘 전체적으로 어땠어요? 좀 몇 수 좀 하셨어요?
아, 저는 좀 좋을 거 다른 분들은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다들 이렇게 좀 넉넉하게 잡으신 것 같은데, 뭐 보니까는 굴레 꽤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어우, 예.
예.
야, 이렇게 했으면 이 정도면 됐죠?
예. 예.
<laughs> 그래요. 하여튼 수고하셨고, 예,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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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축하드립니다.
야!
이야, 삼치죠?
야!
오우, 이야. 이거, 와, 자, 떨어졌는데. 야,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예.
손맛이 어떠셨어요?
괜찮습니다.
아, 괜찮았어요?
예, 예.
자, 축하합니다. 이야, 씨알이 점점 굵어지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자리 이동 후에 계속 지금 입질을 받으시던데, 몇 수째에서 한 3, 40수 했죠?
예, 예,
오늘 잘하면 한 100여 수 넘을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라면은, 예, 시간이 아직도 많이 남았잖아요.
예,
아직, 예, 12시도 아직 안 됐네.
그렇죠. 예, 예,
그래, 열심히 하셔가지고 새벽까지 굵은 시간 많이 잡으시고, 예, 요즘 이쪽 조황이 앞으로는 어떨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는 좋을 거죠.
예, 이제 8월 들어서 이제 시작해가지고 태풍이 오는 바람에 좀 뜸했잖아요.
인자 시작인데, 예,
근데 이제 계속 좋아질 것 같죠?
예, 안 나옵니다.
예, 또 나옵니까, 여기? 예.
끝났습니다.
어우, 그래요. 저희들 어제 오후부터, 이쪽에 통영입니다. 여기는 경남 통영인데, 통영 부두에서 배를 타고 이렇게 들어와서 낚시를 했습니다. 전체적인 조황이 초저녁에는 그다지 좋지가 않았습니다만은, 자리를 옮기고 나서부터 조황이 살아나서 한 번에 대여섯 수씩의 갈치를 끌어낼 정도로 호조황을 보였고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그런대로 큰 조황을 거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통영에서 보내드린 갈치낚시 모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장 출동의 장태성이었습니다.